안녕하세요. 풍물놀이 강사 김정훈입니다. 오늘 풍물놀이 인터넷 강의 네 번째 <laughs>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쉽게 물러가지 않는 것 같아요. 이번 달에도 인터넷 강의로 주 2회 해서 올릴 건데 실제로 나와서 직접 장구를 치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겠지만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집에서 연습을 하시면 나중에 우리가 만났을 때 더 빠르게 실력을 늘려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4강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1강, 2강, 3강 때는 기본 타법 덩, 쿵, 따 기억나시죠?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겠습니다. 덩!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쿵! 그 다음에 따를 배웠어요. 덩, 쿵, 따. 덩 중에서 위가 칠해지면 넘겨서 궁편, 이 궁채를 넘겨서 덩 같이 치는 거. 쿵에 이렇게 칠해져 있으면 넘겨서 쿵. 이 따는 넘겨서 칠 수는 없고 열편에서만 치는 따죠. 덩, 쿵, 따. 넘겨서 덩, 쿵. 이것만 알면 모든 장단을 다 칠 수가 있는데 한 가지 더, 이 점은 다 또는 기라고 돼요. 어쩔 때 입장단을 다다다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덩기덕 할 때 기, 기덕, 기 플러스 따는 기덕 이렇게 다 따가 아니라 기덕, 기따, 기닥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 또는 기가 될 수도 있어요. 큰일 났다. <laughs> 이거 지우개를 새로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다, 덩쿵 따, 덩쿵 다. 이제 이걸 이용해서 자진모리도 쳐봤고, 또 어떤 장단 기억나세요? 휘모리도 쳐봤고, 또 어떤 장단 기억나세요? 굿거리도 쳐봤습니다. 굿거리, 자진모리, 휘모리가 우리나라의 풍물놀이 할 때 대표적인 장단이니까 이건 꼭 기억하시라고 연습 많이 했었잖아요. 굿거리, 자진모리, 휘모리를 연결해서 연주하는 것도 우리가 한번 해봤어요. 자, 그러면 기억이 <laughs> 나실지 모르겠지만 바로바로 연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굿거리, 자진모리, 휘모리, 굿거리 장단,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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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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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덩, 덩, 다다, 덩, 딱, 쿵. 한 번 더. 덩, 핫, 덩, 딱, 쿵, 다다다. 얼씨구 하면 이제 그만 치. 자주머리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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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얼씨구 하면 이제 그만 치다. 자, 휘모리 덩, 덩. 얼씨구 헐. 으이! 이렇게 기억나시나요? 굿거리, 자진모리, 휘모리 이렇게 연결합니다. 굿거리에서 갑자기 너무 빠르게 휘모리로 가는 건 거의 없어요. 굿거리 하다가 낭창낭 뜬, 뜬, 등, 다다 하다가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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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따 자진모리 하다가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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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이렇게 휘모리로 연주를 하게 됩니다. 자, 외우셔야 되는데 한 장단씩은 한번 적어볼게요. 검정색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굿거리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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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 네, 가운데 비어있죠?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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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 덩, 딱, 콩, 다다다. 느린 장단이죠? 12박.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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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 덩, 딱, 콩, 다다다. 굿거리 장단. 자, 다 같이 다시 한번 입장단으로 해보세요. 자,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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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 덩, 딱, 쿵, 다다다. 이 굿거리 장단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장단이고, 춤과 노래, 민요에 대표적으로 쓰이는 장단이에요. 우리나라의 가장 그 느낌, 색채, 예술적인 색채를 나타내는 장단 중에 이 굿거리 장단이 진짜 많아요. 노래도 많고, 춤추면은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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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 등, 다, 쿵, 다다 이렇게. 민요도 짜증을 내어서 낙양성 엄청나게 많아요. 이걸 아시면 내가 장구 좀 쳐봤다 그러면 굿거리 장단을 치시면 돼요. 다른 거 치지 말고 장구 좀 쳐봤다. 누가 춤춘다 그러면 굿거리 장구 쳐주세요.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그러면 춤도 추고 노래도. 그래서 꼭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자, 이 굿거리 장단을 여러 번 치다가 이제 그만 쳐야 되겠다 그러면 덩덩덩 다다다 이 뒷부분을 이제 그만 치자. 더덩 더덩 덩 따 이제 그만 치자. 이 따는 따 위에 점이 있죠. 점이 있으면 여기 가죽, 여기 복판, 그 다음에 복판 말고 여기 테두리하고 여기 가죽 이 통하고 가죽이 만나서 이 꺾여진 부분이 있어요. 여긴 소리가 좀 달라요. 딱 소리가 나죠. 여기 변죽이라고 하는데 이 따에가 점이 있으면 변죽을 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만 치자. 이제 그만 치. 덩덩덩 다다다 할 때 꽹과리를 높이 들거나 쉬고 이렇게 하면 이제 그만 치자 합니다. 자, 해볼까요? 얼씨구! 이제 그만 치. 자, 좋습니다. 이제 그만 치자 쳤어. 이제 그만 치자 쳤으니까 다른 거 쳐야 되겠죠? 뭘 칠까요? 자진모리. 덩덩 덩 따궁 따. 통은 넘어가죠. 한번 쳐볼까요? 아니, 먼저 읽어봅시다. 덩덩 덩 따궁 따. 덩덩. 한 번 더. 덩덩 덩. 자, 이게 한 장단인데 이 장단 맞추면 재미가 없으니까 짝꿍이 하나 있어요. 짝꿍. 짝꿍은 2번 덩덩. 덩덩인데 더덩으로 읽어요. 더덩 덩 덩 따궁 따. 덩덩 덩. 넘기죠. 이 콩이 칠해졌으니까 덩덩 덩 덩. 이 짝꿍이에요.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시작! 덩.
아이씨고! 아, 자, 1번, 2번 보세요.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치시다가 1번 할 때 얼씨구 하면 3번을 치시면 돼요. 3번은 뭐냐면 이제 그만 치자. 굿거리에서도 똑같죠. 굿거리, 이제 그만 치자. 절반이 이제 그만 치자예요. 그래서 굿거리도 이제 그만 치자를 두 번 치면 굿거리 한 장단이 돼요. 자, 1번, 2번, 1번, 2번 치시다가 1번 할 때 얼씨구 하면 2번 대신에 3번 이제 그만 치자를 치셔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짧게 해보겠습니다. 자주머리 시작! 얼씨구! 이제 그만 치. 자, 굿거리에서 자주머리. 자주머리에서 이제 그만 치자 쳤으면 이제 뭘 칠까요? 우리 배웠던 거 휘모리 치시면 돼요. 떵, 떵, 공, 따공. 떵, 떵, 공, 따공. 기억나시죠? 휘모리 기본입니다. 떵, 떵. 얼씨구! 하이! 떵! 자, 휘모리에서는 얼씨구 하면 이제 그만 치자를 끝나는 게 아니라 떵, 떵, 쿵, 따, 쿵, 덩 하고 첫 박에 끝납니다. 휘모리는. 자, 그러면 굿거리, 자주머리, 휘모리를 연결해서 연습해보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외우셔야 돼요. 입장단을 같이 하시면서 하면 더 빨리 외워져요. 자, 앞에 채랑 박스든 <laughs> 베개든 이불이든 뭐든 무릎팍이든 준비됐죠? 자, 갑니다. 굿거리 장단 시작! 땡, 땡, 다다다, 덩. 아이씨고! 이제 그만 치자. 하이!
아이씨고! 이제 휘모리! 아이씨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4강, 지난 1, 2, 3강의 복습, 굿거리, 자주머리, 휘모리를 빠르게 연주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